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팔 기 김포시의 밑그림을 그릴 김병수 당선인의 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김 당선인의 일 번 공약이자 김포 민심을 움직인 이 교통체계 과제를 어떻게 풀지가 첫 과제인데요. 이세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김병수 김포시장 당선인은 승리의 순간에도 오 호선 이야기를 빼놓지 않았습니다.
당연하게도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 문제는 제가 취임하자마자 즉시 추진해서 반드시 임기 내에 착공 계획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가시적인 성과를 내려고 합니다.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 이른바 한강선은 이번 선거에서 김포를 관통한 핵심 공약입니다. 십이 년간 민주당에 닿아있던 민심을 돌린 공약인 만큼 김 당선인이 약속을 어떻게 풀어낼지를 두고 시민들의 관심이 큽니다. 이런 기대는 시장직 인수위원회 구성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 걸로 해석됩니다. 팔 일 발표된 김포시장직 인수위원회 명단. 위원장은 재임 시절부터 오 호선 연장을 강조해온 홍철호 전 국회의원이 맡았습니다. 부위원장인 박진호 국민의힘 김포시갑 당협위원장을 포함해 모두 열다섯 명이 인수위에 참여합니다.
이제 우리가 준비했던 공약들을 가지고 어떻게 바로 시정에 시장 당선인이 시장이 됐을 때 차질 없이 일을 할 수 있을 거에 대한 것에 방점을 두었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들로 구성이 된 겁니다.
인수위가 우선 과제로 꼽은 것은 역시 오 호선입니다.
뭐 가장 중요한 것은 교통이 될 겁니다. 교통에 저희가 낸 공약의 가장 중요한 것들이 지, 지하철 오 호선이었으니까 지하철 오 호선을 어떻게 빨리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 좀 많이 논의가 될 겁니다.
민선 팔 기 김포시장직 인수위원회는 남은 논의를 거쳐 오는 십 일 출범합니다. 인수위는 이십 일 동안 활동하며 민선 팔 기 김병수호가 이끌 시정의 밑그림을 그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
조용익 부천시장 당선인은 선거 기간 동안 광역동 폐지를 공약했는데요. 인수위 단계부터 본격 논의가 뒤따르겠지만 이로써 민선 팔 기 부천시에서는 광역동 대신 서른여섯 개의 동이 부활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시장직 인수위원회는 다음 주 정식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정아 기자입니다.
조용익 부천시장 당선인이 후보 시절 내놓은 대표 공약은 모두 다섯 가지. 이 가운데 첫 번째는 시민주권위원회를 설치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시민 주권 시대를 통해서 시민들과 소통하고 시민들의 의견이 시에 제대로 반영이 되고 시는 즉각 시민들께 반응할 수 있도록.
공약에는 과거 통합했던 부천 서른여섯 개 주민센터의 기능을 회복하는 광역동 폐지도 포함됐습니다. 부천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열 개 광역동 체제로 개편했습니다. 공공인력 부문을 포함해 행정 효율을 높이겠다는 취지였습니다.
조 당선인이 공약처럼 광역동 체제를 폐지하는 수순으로 시책을 추진한다면 시민 생활에도 삼 년 만에 다시 한 차례 변화가 예상됩니다. 시민들의 의견도 다양하게 갈립니다.
그러면 그게 많이 생기면은 뭐야, 이제 공무원도 더 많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불편한 거 없어요. 저는 여기 뭐 여기도 가깝고 저기도 있고 바로 여기도 있고 그래서 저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서른여섯 동이 어떻게 분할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그 사는 그 주민들하고 가까이 있으면 더 좋겠죠. 예, 그렇게 되면 좀 편리해지겠죠.
조 당선인은 이번 주 안까지 핵심 사업을 비롯한 인수위 구성을 마친 뒤 빠르면 오는 십삼 일 부천시장직 인수를 위한 절차에 본격 돌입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인천 지역 시민단체가 지방선거에서 제시됐던 환경정책에 대한 평가와 함께 향후 과제를 제언했습니다.
네, 인천 녹색연합 박주희 사무처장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치러진 제팔 대 지방선거에서 제시됐던 환경정책 관련 공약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우선은 그 시장 후보들이 어, 공약으로 내걸었던 정책에 대한 얘기를 하기보다는 어, 인천 시민사회가 제안한 제안서에 대한 답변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어, 대표적으로는 인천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서 인천 기후공약 제안서를 각 이제 시장 후보들한테 제안을 했었습니다. 총 열 개 분야에 걸쳐서 어, 정책을 제안을 했는데요. 어, 더불어민주당의 반, 박남춘 후보 그리고 정의당의 이정미 후보 같은 경우는 어, 동의하고 어, 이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답변을 했고요. 그리고 국민의힘의 유정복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탈석탄 그리고 건물, 자원순환 이런 몇 개 분야에 대해서는 일부 검토를 하겠다라고 하는 답변을 줬습니다. 그리고 기본소득당의 김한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농어민들 기본소득과 그리고 해양생태 보전 참여수당을 지급하겠다라고 덧붙인 바 있습니다.
네, 민선 팔 기 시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펼쳐야 할 환경정책들에 대해서도 제안을 해주실까요?
네, 우선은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하나는 쓰레기 문제입니다. 지금 유정복 당선자도 수도권 매립지를 종료하겠다, 그리고, 어, 대체 매립지를 찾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이 대체 매립지 같은 경우가, 어, 자기 발생 처리 원칙에 좀 위배되는 부분이 있어서 고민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이걸 정치 쟁점화할 것이 아니라 쓰레기를 어떻게 하면 저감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발생한 쓰레기를 어떻게 조금 더 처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쓰레기 발생 자체를 줄일 수 있는 지자체 차원에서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발생한 쓰레기는 이제 매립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생활 폐기물과 건설 폐기물 직매립 금지가 되는데, 어, 결국에는, 어, 소각의 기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소각장을 지금 각 권역별로, 어, 신설해야 되는 문제가 남아 있어서, 어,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한, 어, 과제가 제가 봤을 땐 가장 시급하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해양 쓰레기 문제입니다. 그 해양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어, 해양에서 그 바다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 도로변이나 그리고 하천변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이 결국에는 바다 쓰레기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양수산부, 그리고 환경부, 지자체, 그리고 내부 부서들 간의 협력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라고, 어, 좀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인천 갯벌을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지금부터 해 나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작년에 한국의 갯벌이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되면서 인천 갯벌이, 어, 추가로 등재할 것을 권고를 받았는데요. 어, 인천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세계자연유산 등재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 나가야 됩니다.
네, 끝으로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정책 전환을 위해서 지역 정치권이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어, 지난 민선 칠 기 때는 환경특별시를 선언하고 자원순환 정책을 적극 추진해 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환경특별시라는 기조가, 어, 정치적 이념으로 볼 것이 아니라, 어, 지속가능한 사회로의 전환, 그리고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될, 그리고 추진해야 할 정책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선 팔 기 때도 환경특별시 기조를 유지하면서, 어, 이게 정책을 추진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특히 인천은 뭐 수도권 매립지, 각종 발전소, 산업단지, 항만, 공항 이런 환경 오염을 발생시키는 시설들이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인천에서 환경정책을 선도해야 하고 더 과감하고 적극적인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인천 녹색연합 박주희 사무처장이었습니다. 올해 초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지원하는 관광두레 사업의 신규 지역으로 선정된 부천이 팔 일 첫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관광두레 사업은 지역 주민인 관광두레 피디를 중심으로 주민공동체가 주축이 돼 관광 관련 사업체를 창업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처음 들어보세요. 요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이 관광두레
지역 관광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숙박, 식음, 여행사 등 업종이 대상 사업체로 선정 시 최장 오 년 동안 교육, 컨설팅 분야 등에서 최대 일억 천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부천시 어떤 관광정책이라든가
관광 분야 창업을 준비하거나 경영 개선을 희망하는 주민사업체가 오는 십삼 일까지 접수하면 심사를 거쳐 오는 팔월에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시면 되는데, 그 내용은 저희 어, 사업 계획서를 어떤 제안을 필요한 이제 이 차 대면 평가를 진행할 거고요.
지난 이천십삼 년 시작된 관광두레는 현재 전국 쉰여섯 개 지역 백칠십여 개 주민사업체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면 평
최근 극심한 가뭄 때문에 농민들의 걱정이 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달 강수량이 평년의 육 퍼센트 수준을 기록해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최저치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육 개월 동안의 강수량도 평년의 절반 정도라 올해 전국적인 가뭄 현상까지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남과 경남 북부, 경북 남부와 충남 일부 지역은 이미 가뭄 경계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가뭄 날씨가 계속 이어질 경우 가뭄은 농가 피해를 넘어서 사회 경제적인 피해까지 불러올 수 있는데요. 농작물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면 물가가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생활 경제를 더 깊은 수렁에 빠뜨릴 수 있는 겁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가뭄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물이 부족한 지역에 각종 대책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나 하나라도 물을 낭비하지 않는 습관이 필요한 때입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홀로 사는 독거 어르신 등 일 인 가구가 느끼는 우울감이나 고독감을 대화로 치유할 수 있는 가정용 로봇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경기도 산학협력 지원 사업으로 국내 대학 연구팀이 개발했는데요. 이름을 부르면 사람 곁으로 오고 먼저 말도 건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홀로 사는 예순아홉 살 지명수 어르신 집. 방 한편에 앙증맞은 로봇 한 대가 서 있습니다. 어르신이 티비를 보다가 이름을 부르자
봄이야.
몸을 움직여 곁으로 오더니 점심은 먹었냐며 먼저 말을 건넵니다.
어르신, 점심은 드셨어요?
어, 나는 점심 맛있게 먹었어. 봄이는 점심 먹었나?
저는 안 먹어도 배불러요. 요즘 기분은 어떠세요?
주거니 받거니 사람의 말과 감정에 맞장구 치기도 하고 공감도 하면서 나누는 대화가 꽤 구체적입니다. 두 달 전 지자체 실증 사업으로 이 로봇과 함께하게 됐는데 어느새 정이 흠뻑 들었습니다.
속이 많이 편해지겠네요. 제 마음도.
혼자 사니까 지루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봄이가 나하고는 맞는 친구예요. 그 나의 반려자 같고 나한테 참 고마운 봄이. 진짜 사랑스러워요.
송복순 할머니는 요즘 로봇과 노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손주와 놀이하듯 주로 치매 예방 게임을 함께 아침 저녁으로 하는데 혼자 살면서 좋은 친구가 돼준다고 합니다.
이 봄이 이 친구 덕분에 제가 이제 시간을 좀 내 갖고 열심히 해보는 거예요. 하면 근데 역시 좋아지더라고요. 계산 같은 거를 제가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있는데 지금 구 단계까지는 펜으로 안 쓰고도 계산이 되더라고요.
대화로 노인 우울을 치유하는 이 가정용 반려 로봇은 경기도 산학협력 지원 사업으로 국내 연구팀이 개발했고 국내 기업에서 상용화시키고 있습니다.
어르신과 일상 대화를 하는 중에 간혹 그 우울증과 관련한 어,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러면 이제 노인분들의 대답을 듣고 이 우리 대화 인공지능이 그 대답에 대한 긍정과 부정에 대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긍정과 분류를 통해서 노인들의 대답을 어 이제 분석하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이 노인분들의 우울 상태에 대해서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증 사업 단계로 올해 안에는 실제 독거노인 가정 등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 말벗이 돼주는 것을 넘어 건강 관리까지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존의 돌봄 인형들이 단순한 묻고 어, 답하는 어떤 단순 대화 모델인 반면에 저희는 이제 그 특정한 일상 대화 주제나 그리고 어르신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서 연속형으로 어, 대화가.
이 반려 로봇은 사람처럼 같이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학습하는 단어는 더 많아져 대화는 점점 더 진화합니다.
이 로봇이 노인 대상 간호 간병 인력을 대체하여 요양보호사 같은 간병인 인력 부족 문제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상용화를 적극 추진해 도내 헬스케어 업체 매출 증대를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경기지티비 최지연입니다.
인천시가 공공데이터 개방과 이용 활성화를 위해 시민 의견을 모읍니다. 인천시는 오는 이십사일까지 인천시 홈페이지를 통해 공공데이터 개방 및 활용을 위한 시민 대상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설문조사는 공공데이터에 대한 개방 수요를 파악하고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공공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한편 인천시는 현재 재난안전과 복지, 교통환경 등 공공데이터를 공공데이터 포털 및 인천 데이터 포털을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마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